안녕하십니까, 천재투자티비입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 네, 진단 들어가겠습니다. 예. 자, 두산에너빌리티 뭐 친환경 기업 테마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예. 아, 해상풍력 또는 이제 원전, 그죠? 예. 그 일단 이제 원전에 관한 뭐 뚜렷한 뭐 이제 호재거리라든가 뭐 수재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은 없긴 하지만, 네. 해상풍력에 대한 모멘텀이 있을 수 있는 거고, 원전도 어쨌든 뭐 친환경 쪽이고, 그죠? 해리스와의 그 트럼프와 해리스 간의 티비 토론, 해리스가 좀 우세로 이제 끝이 났죠. 그러다 보니까 아, 관련된 친환경 기업 종목군들의 아, 반발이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아직 그렇게 강력한 건 아닙니다만은 뭐 완전히 압도한 것은 아니고 좀 우세한 정도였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강력한 것은 아니에요. 예. 하지만 어쨌든 친환경 쪽은 그 결국 이제 뭐 나아가는 방향이 아니겠는가, 뭐 그게 이제 보는 부분들이고, 올해 상반기까지 이제 크게 상승을 했다가 최근 들어서는 어 관련 그 친환경 기업들 자체가 조정이었죠. 조정이었고 또 시장도 조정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뭐 같이 조정을 받았다. 예, 이렇게 이제 보는 쪽이에요. 근데 이제 어, 그 우리가 시장을 지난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라든가 이런 빅테크주들이 상반기를 좀 주도했거든요. 그러나 최근 들어서는 그들이 시장 하락을 주도하고 있어요. 금리 결정 때문이에요. 금리 인하. 어? 이게 이제 거의 사실화되자. 그죠? 그러다 상황이 오다 보니까 이제 그동안에 장기 하락하고 소외됐던 종목군들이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바닥권의 종목들, 날바닥 종목들. 근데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뭐냐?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는 금리가 높다 하더라도 거의 뭐, 에, 최고 등급의 신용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아, 자금 조달을 쉽게 쉽게 할 수 있고, 그러나 그 밑에 급의, 어, 회사들은 금리가 높았을 경우는 그렇게 만만치 않죠. 적은 금리로, 아, 자금을 조달한다는 것 자체가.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라든가 이것의 독주 체제, 시장을 이끌어가는 독주의 흐름이 나왔습니다만은, 이게 뭐 두산그룹주라든가 막 이런 뭐 이순위 그룹 같은 경우는, 예, 물론 뭐 좋고 우량한 기업이긴 하죠. 그러나 삼성전자만큼의, 어, 뭐 그런 그 이제, 이제 뭐 최상위권 대접을 받긴 좀 어렵겠죠. 어렵겠죠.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아, 이 종목도 우상향했단 말이야. 결국 우상향했던 것은 아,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또 이제 에이아이로 촉발된 어떤, 어, 전력 부족, 어? 예, 이런 부분들이 이슈화되면서 상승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었죠. 그죠? 근데 이 모멘텀은 나중에 또 계속 될 거예요. 예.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아, 하이닉스의 이제 에이아이, 예, 반도체 요런 쪽 흐름과 이제 맞물려 있다, 연동되어 있다 이제 볼 수도 있는 부분들이죠. 그죠? 그 어쨌든 간에 일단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성장에 대한 기대, 예? 이런 기대가 아, 올해 들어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나머지 여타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제외한 나머지 업종이나 종목군들, 요런 종목군들이 바닥권에서 헤매던 흐름과는 좀 다르게 약간 완만하지만 우상향 패턴과 흐름을 보여왔어요. 예. 그러면은 우상향했다 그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올라가다가 이제 빠졌는데 최근에 이제 조정이고 급조정인데 이 종목은 또 어느 정도 빠지든지 이제, 아, 조정도 안 받고 이제 지지받고 반발 시도를 하려고 하거든요. 예. 요것 또한 요런 부분들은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해리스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자 이런 모멘텀이 받고 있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보여져요. 예. 그래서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어, 본격적인 상승, 이것도 뭐 그다지 큰 상승은 아니, 아니었습니다만은 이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는 데는 아무래도 어 이제 다시 에이아이 그 산업에 대한 기대가 다시 형성되었을 때 그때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예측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긴 합니다만, 네. 그렇다면은 네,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은 어, 반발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요것은 해리스의 어떤 당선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아니겠나, 예, 그래 보여줘서 궁극적인 상승은 에이아이 수요, 예, 로 인한, 아, 수요 증대로 인한 전력 수요, 예, 확충 기대, 여러 부분이 제대로 반등을 이끌어낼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런 모멘텀은 현재는 아, 좀 사그라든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해리스 모멘텀으로 인한 반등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모멘텀은 이 회사가 궁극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아니다. 아. 반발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 정도다. 이렇게 보는 정도예요. 그래서 이번 마디는 저는, 어, 높은 목표가를 부여하진 않습니다. 음? 이게 이제 연말이나 내년도 초 가면은 달라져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단기로는 해리스 모멘텀만으로 놓고 본다 그러면은 이 자리, 예.
혹은 요때 고점이었던 꺾였던 이 자리, 요 정도를 한번 보는 것이 적절한 목표가가 아닌가 싶어요. 가격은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사이, 그죠? 예. 그 정도 수익 목표가 보고 나는 안정적으로, 예, 이제 뭐 그렇게, 어, 종목을 이제 매매하고 핸들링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훌륭히 매매 가능한 그런 종목이라고 봅니다. 그죠? 한번 조정이 들어와가지고 기준선 라인인 만 칠천오백 원 전후, 만 칠천오백 원 요 정도 자리, 요 정도 자리오면은 그때부터 만 칠천 원 정도까지, 만 칠천 원에서 만 칠천오백 원 사이, 요 사이를 한번 잡아가는 자리를 보면서 접근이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자, 그렇게 진단, 간단하게 진단드리고, 어, 일단은 제가 이 종목은 어, 상승이 가능하다. 그러나 그렇게 강력하진 않을 거다 이런 의견을 드렸죠. 그죠? 그러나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당장에 강력한 종목들을 원하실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은 위에 오르고 앱 다운로드라 받으라고 이렇게 써있죠. 오르고 앱이라고 저희가 출시한 채팅 전용 앱입니다. 주식 채팅 전용 앱. 그죠? 예. 그래서 전국 최고수의 전문가들만 모셔서 저희가 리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하시면은 아주 뭐 대단히 훌륭한 성과를 거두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주 편안하게. 어? 실제로 이제 리딩하시면서 방에 입장하면 여러분한테 매수할 종목 오늘 강하게 치고 올라온 종목 찍어드리죠. 매수가도 찍어드리죠. 목표가도 올라오게 되면 여기서 이익 실현하라고 사인도 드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뭐 특별한 노력 없이 여기 입장만 하시게 되면은 편안하게 매매를 하면서 수익 창출의 기회를 엿볼 수가 있다고. 예. 그런 앱을 지금 입장 안 하실 이유는 없는 거죠. 그죠? 음. 지금 당장 어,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 가셔가지고 한글로 오르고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셔서 당장 연휴가 끝나는 목요일부터 바로 같이 리딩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거 꼭 어, 해주시고, 어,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